안녕하세요. 찬찡피싱입니다. 오늘은 고성 가룡포 방파제 뭐 있는가 한번 탐사 겸 한번 나와봤습니다. 여기서 한번 열심히 한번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기록지 길다잉.
자, 올라왔습니다.
오, 씨알 좋고.
자,
자, 고등어, 와, 카드 채비, 와, 사이즈 좋네요.
카드 채비 고등어 씨알 좋습니다.
여기도.
히트. 자, 고등어 히트.
히트.
자, 올라옵니다. 뭐 메가리도.
사이즈 괜찮은데?
고등어면은
자, 앞에 있죠.
찌개 좀 만들어.
메가리.
씨알 크고.
저 메가리. 메가리 금방 잡았는데 저 보내줘야 됩니다.
빨리 해라. 지금 저쪽에 있다.
메가리 떨궜어?
저 위에서 정면을 치라. 저 옆에 치지 말고. 밑밥 둘러서 놨으니까.
아니, 쭉 하고 째더라고.
고등어 들어왔다.
천천히 하면
오.
저쪽도 정면을 치지.
있다, 있다. 고기 있다.
찌 안 걸리게 나 정면 칠 거니까.
응, 응. 야, 그러면 고등어가 들어왔으면 집에서 그 앞에 놔.
아니.
여보.
찌낚시에는 놓으면 안 돼.
올라옵니다, 이제.
이게 내가 지금 미끼도 안 받았어.
자, 이 메가리 좀 보내주면 안 되나, 이거?
자, 내가
아, 그거 떨어졌네.
밑에.
돌멩이 위에 있네.
어디?
이거리 그거 있잖아. 저기 풍성한 돌멩이 위에.
그래서 그러다니까 던지면 가만히 지금 누가 붙네.
아, 몇 가리 건지라고?
어디 붙여라.
저기 너무 작다.
작아서 그래 보내주려고 털었대, 내가. 보내주라.
엄마 데려와.
제가 엄마 데리고 온나?
아까 그분 말이 맞네. 전갱이는 배알이 많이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왔다. 아이가, 아씨, 늦었나. 아씨.
이 찌라시.
맞습니다. 계속 옵니다, 입질, 인자. 계속.
우리 잘 되잖아, 지금.
이제 한 마리,
이제 안 돼.
자, 이제 옵니다, 계속.
아니, 이제 한 마리 잡아놓고 뭐 찌낚시 찌낚시라는.
아니, 낚싯대 좀 어떻게 해라.
아니다, 내가 보고 하면 돼. 쭉 잡아주고.
응아, 니도 찌라시 박아보라. 이제 카드 집 해줄게.
좋습니다. 자.
루어 폈으니까 루어 하면 돼.
아, 메가리 전갱이가 올라오는군요, 여기도.
네. 일단, 요로. 아니다 싶으면 찌낚시로 바로 봐. 여기는 이쪽 밑밥 좀. 어디? 안 보인다.
수심 몇 메다인데?
수심 얕아요, 지금.
한 3m?
3m도 안 줬지?
아니, 3m 안 된다. 1.5m, 2m 정도.
1.5m 정도.
아, 봤어.
그 배질도 한 번씩 해주고.
요거 신서방 거. 또 요건 내 거.
저까지.
응. 밑밥 계속 하고 있습니다. 밑밥질.
맞다.
아, 맞나. 아, 이게 입질이 안 네. 슉 올라오는데 찌가 푹 올라오더만. 얕네, 입질이. 다시.
고등어 있단 말인데, 이게.
응.
뭐 있어요?
생명체 확인이지 뭐.
고성 고등어도 똥똥하네.
오딩 확인. 바람이 뜨신 바람 불었다, 찬바람 불었다.
짱!
그지?
이야, 봉구 오로운 히트. 쏨뱅이 진짜 크다.
야, 꽝다.
와, 진짜 큽니다, 쏨뱅이.
한 건 했다. 이.
우와, 쏨뱅이 사이즈 진짜 횟감 대박입니다.
하산하시죠.
와, 쏨뱅이 좋습니다.
야, 멀리서 보는 것도 쏨뱅이인가 보다.
무서워.
아니, 그러면은 똑같이 물 떨어도 낚시하고 싶은데 일해야 되니까.
보여주고 와야지.
자, 이거.
들고.
똑같아가지고.
자, 쏨뱅이.
찬찡 쏨뱅이 히트.
아이씨, 안 보인다. 사이즈 괜찮습니다.
도리TV님이 채비 챙겨서 그냥 갑시다 키읔.
그래도 봉고라미 잡은 게 제일 크네. 별로 안 크네.
아니, 둘이 모퉁가재리도 아니고.
잡았습니다. 쏨뱅이.
제주도 큰 거다.
그래, 큰 거다.
님이 그럽시다 도리님 키키키.
끝났어.
아, 또 웃겨, 둘이.
공기 먹여야 돼요. 공기만 먹이면 돼요, 그거.
물에 뛰어갖고 공기 먹이갖고 위에서 계속해서
물에 떼야 공기 먹여, 공기. 예.
우와, 감성돔.
예, 공기만 먹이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야.
공기 몇 번 먹이면 힘 빠집니다, 그거.
<gasps>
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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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시.
감시다.
감시, 감시.
감생이 큽니다.
한 30분 넘겠다.
우와.
상식은 안
30분 넘겠다.
상식은
넘지? 우와, 크다, 크다.
우와, 나이스네.
뭐 안 붙이나?
쏨뱅이 갖다 버리라.
줄 더 좀 더 감아야 되겠는데, 줄을 더.
예.
형님 하고 달아가 던져요.
오, 사이즈 좋네.
아, 공기 맥 있네.
공기 맥에서 힘 빠졌어, 이제. 야, 우리, 저기야.
우와.
감시 바꾸자.
감시가 이거 봉구 형님.
바늘 없다며, 아까 저기가. 나이스!
맞다, 감시.
감시 맞다, 감시.
우와, 축하합니다. 오, 대박이다.
와, 축하합니다. 와.
우와.
오, 봉구 형님 하고 많이 달아가 던져요. 그 감시.
우와, 한번 찍자. 와, 대박이다. 이야, 크다, 크다.
와, 크다. 40 넘는다.
사자인데? 우와.
오, 40 넘는다.
사자다, 이거. 이야, 이봐라.
와, 겁나 크다.
<gasps> 미쳤다. <laughs> 미쳤다, 사고쳤다.
와.
진짜 대박이다.
사자라고?
내려와.
어째 끌어올린 거 존나 크네.
어.
우와.
오, 대박이다.
와, 크다.
오, 사자다. 우와. 이 사자가 나오네.
우와, 사장님 축하합니다. 진짜 크다. 우와.
줄 풀어라, 줄 풀어라.
좋습니다, 사이즈. 우와.
줄 풀어라, 줄.
이야, 진짜 사이즈 대박입니다.
오, 오,
이야, 이봐. 우와. 사장님 최고다. <laughs> 대박이다.
오.
이야. 불 비춰봐. 오늘 고성에서 그래 짬낚시를 해갖고 많이 낚았습니다. 쏨뱅이 씨알이 엄청 좋다. 와, 쏨뱅이 보세요. 씨알 봐, 씨알. 와, 대박입니다. 고등어도 빵빵합니다. 씨알 좋습니다. 와, 이 쏨뱅이 이래갖고 딱 사진 한번 찍어요. 와, 이 사이즈. 와, 이거 진짜 크다. 이거 진짜 크다. 이것도 크다. 와, 이거 진짜 혹. 치. 으이씨.
난 지렁이 조금 남아서 형님 가는 게 형님 별장이나 좋다가.
이야, 좋습니다, 오늘.
쟤들도 간대.
안 보인다, 자기야.
일요일 날.
안 보인다네. 와, 좋습니다, 오늘. 씨알.
나중에 고등 나오면 안 되는데.
자, 잔증 히트.
<laughs>
저기, 잡고 있어. 들어봐.
우와, 전어 사이즈 보세요.
자, 찬증 히트. 전어 사이즈 보십시오.
우와, 대박입니다. 전어
와, 전어가, 와,
와, 장난 아닙니다, 전어.
와, 손이,
자기야, 이거 그거다. 맛있는 전어다. 맞지?
붉은 색깔.
금빛 나는 거.
와, 와, 그러니까.
금빛 나는 전어. 맛있는 전어.
와, 전어 끝났습니다.
좋습니다. 전어. 좋습니다.
입질 잘하네.
쟤 내 자리인데. 아까 나는 입질 안 오고.
이야, 스무스한데.
또 잡았다.
<laughs>
그렇게 해야 돼. 옆으로 쳐든지.
숭어다. 숭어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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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하고 있다.
들어보면 할래? 천천히 해줄까?
아, 더럽고 이제 더럽고 된다. 좀 감았다.
야, 내 집 뭐 있다.
왜 또 가만히 있다 걸린다.
아, 내 앞에서는 입질도 안 오더만.
야,
왔나?
아, 면사 존나 기네. 형님, 저 면사 길이 보이죠? 면사 길이.
손맛 좀 보고, 손맛 좀 보고.
아.
애기네, 이게.
손맛 좀 보고. 최대한 감아가지고, 저기.
해본다, 숭어다,
조심히
찬증 히트!
나이스.
비슷한데?
하나, 둘, 셋 해가지고 저기.
하나, 둘, 셋.
바로 들 수 있다. 안 들어지나?
아니, 아니, 힘 뺀다고. 해봐. 뺀다, 이거. 우와, 힘이 장난 아닙니다.
존나 잘 잡네.
장난 아닙니다.
와,
이게 가만히 있을 때 올려야 돼. 난리 치라 발광을 하거든.
영상 찍는데.
오, 나이스.
여기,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들고 있어. 들고 있어.
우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드랙을 더 풀어야 되나?
네, 자, 했어요, 됐어요, 했어요.
이 정도 드랙이면 안 되나?
천천히.
있다, 있다.
상훈아, 이 정도 드랙이면 안 되나?
있다. 형이 저러다.
전어다, 전어다.
오케이, 나이스, 전어. 나이스, 봉구.
아, 박을 때 버티고 있었는데 그냥 안 감고 빠지노.
나이스. 아, 크다.
일단 손맛은 봤다.
자, 전어 일수. 전어 또 왔습니다.
내가 거제 전마 아이가. 뭐 언제 또 잡아갖고 올리고 있어.
와, 기다려, 기다려.
누가?
누가?
전어가.
와, 뭔데?
고등어가.
겁나, 와.
자, 전화 왔습니다.
숭어 같은데.
기다려, 기다려.
뭐고? 숭어 같은데.
뭐야, 숭어.
숭어다, 숭어.
와.
또 숭어 잡았다. 와, <laughs> 숭어 킬러네, 씨.
갖고 노는 거야. 내가 숭어 잘 잡는다.
나도 그래 버티는데 툭 빠지더라. 와, 나. 우와.
와, 진짜 대를 했어.
아, 이제 숭어 보내줘라, 이제. 씨. 숭어 그만 잡아라.
왜?
응.
몽똥하니 귀엽네.
너 들어볼래?
들어봐.
작다, 이거 조금.
키 빼고 저 가져가라.
다 가면 일곱.
이야. 와, 더 커진 것 같다.
아, 와, 난리 났네. 멸치는 뭐고?
저 멸치는 뭔데? <laughs> 아, 벤젠다. 오네. 오, 이제 올라간다, 숭어다, 또 숭어다,
아,
이제
와.
뭐라? 천천히 우리가 유지하고 있어, 천천히.
멀었다.
이제 챙기라고.
천천히 아까 유지하고.
이제 챙기라고.
기다려.
이제 더 기다려.
해도 되겠는데?
강이 딱 기다려.
걸었네, 그래.
저러다.
전어네, 씨. <laughs>
아, 크다.
안 움직이고 있어. 그거.
오, 저렇게 크다.
와, 이거 전혀 수가 넘는 건데, 이거. 응?
여기 저기도 금색이네.
와, 밑에 뭐.
감시 포인트가 아니고 전어 포인트네.
와, 이거 다 맛있는 거다. 아빠, 다 기다려.
나 전어다, 이거.
숭어일 수도 있다.
나 전어다. 퐁퐁퐁퐁 하더라.
아, 텐션 잡고.
낚시 잡으죠.
자, 오늘 고성 가룡포 방파제에서 오늘 조과입니다.
좀 방탈 좀 놔둬.
한번 부어주세요.
숨어네 또.
네.
다시 또
숭어하고 막. 예, 오늘 이 집게. 와, 이거 다 맛있는 전어입니다. 이봐. 전어가 와, 진짜 큽니다. 전어 사이즈가 끝났다. 저 여기 앞에 보면은 센치 재는 데 있다, 이가. 자기야, 저거.
이제 금색전.
와, 이거는 청색이네. 와, 이거 약간.
제일 큰 거 안 되고.
이거. 와, 이거 진짜 크다.
이거, 그게 제일 크네.
이거 아까 내가 큰 거, 이거.
저게 제일 크네.
아니, 이거 재봐라니까 저 센치.
응. 응.
이거.
씨발, 이거 한 번.
어차피 그 집에 가면.
자, 딱 30입니다.
30.
35. 딱 30.
딱 30 전어. 3자 전어. 와, 좋습니다, 씨알.
전어 제일 큰 거 30.
딱 30입니다. 와, 다 씨알이 다 좋아. 맛있는 전어야, 전어가.
전어.
와, 고등어도 나오고, 숭어. 지금 피딩해 봤습니다. 이야, 좋습니다, 오늘.
누나 잘 때 내 볼락 잡아놨다.
손맛 보시면 됩니다. 가룡포 방파제로
와, 꼬등어 왜 이리 좋노?
어머!
오세요.
버려, 빨리.
<coughs>